안녕하십니까, 커피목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handdrip 추출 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첫 시간으로 칼리타 드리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추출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칼리타는 사다리 꼴 모양으로 리브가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구멍이 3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dripper였어요. 예전에. 지금도 많이 쓰고 있지만 지금은 오히려 하리오를 많이 쓰고 있는 추세인 듯 합니다. 근데 꼭 하리오가 추세라기보다는 사람들 handdrip 하신 분들의 커피를 어떤 맛을 내고 싶으냐에 따라서 칼리타를 선택할 것이냐 하리오를 선택할 것이냐가 결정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조금 부드러운 커피, 산미 있는 커피, 단맛 있는 커피들을 추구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하리오가 조금 더 맞는 듯 합니다. 이건 정답은 아니고요, 제 생각이고요. 근데 저는 이 칼리타 참 좋아합니다. 좋아하고요. 이 칼리타는 하단에 구멍이 3개 있다 보니까 추출 속도가 어느 정도 제어가 되고요. 과소 추출의 위험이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밸런스 있는 커피, 균형 잡힌 커피가 잘 추출된다 의 장점이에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 잡맛이라든지 조금 텁텁하고 떫은 맛들이 추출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된다. 너무 길게 추출하거나 또는 분쇄입자 너무 가늘면 잡맛이라든지 떫맛, 후미가 조금 애프터가 안 좋은 맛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해서 추출하시면 부드럽고 밸런스 있고 균형감 있는 커피를, 마일드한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도구다. 칼리타. 자, 그러면 제가 바로 이 칼리타를 가지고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시피가 뭐냐면 25g 원두 쓸 겁니다. 그리고 40ml의 뜸을 들일 거예요. 그리고 브루잉 같은 경우, 또 pourover 같은 경우는 내가 총 붓는 물량을 이 중요한데, hand drip은 총 붓는 물량보다 추출된 물량이 중요해요. 이해되시죠? 그러다 보니까 뜸들이 40ml는 빼고 나머지 물을 부을 겁니다. 어떻게 해요? 1차 추출에 80ml, 2차 추출에 120ml, 3차 추출에 80ml, 나머지 4차 추출은 어느 정도 물량 맞추기를 할 겁니다.
정답은 아니에요. 이렇게 추출할 수 있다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다 보니까 총 300ml 플러스 마이너스를 추출할 겁니다. 물의 온도는 약볶음, 약배전은 90에서 95도 사이, 중배전은 85도에서 89도 사이, 조금 중강배전은 80에서 85 사이에 추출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그냥 추천드리기 때문에 정답은 아니에요. 추출 시간은 총 3분 정도를 추출할 겁니다. 3분. 3분에 총 300ml를 추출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한번 바로 추출해 보겠습니다. 자, 필터 중에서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백이 안 된 것, 표백이 된 것. 요즘에 보편적으로 표백이 된 것을 많이 쓰세요. 근데 혹시나 표백이 안 된 것을 쓰려면 반드시 뜨거운 물로 rinsing 작업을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필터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장미라든지 우디한 맛이 있기 때문에 필터는 반드시 rinsing 해라. 그렇죠? 오늘 저희는 표백한 것들 쓸 거고요. 자, 필터를 어떻게 접을 것이냐. 자, 보세요. 하단도 있고요. 옆에 있어요. 하단 먼저 보시고요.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펴서 양옆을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대로 가능하면 손잡이랑 접힌 부분 이렇게 같이 갈 수 있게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스토브 올려놓고요. 뜨거운 물로 한번 rinsing 작업을 합니다. 자, 부어줄게요. 충분히 적셔주세요. 됐죠? rinsing하고 서버도 데워주고 이 상태 그대로, 자, rinsing 했고요. 이 상태에서 원두를 25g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수프 맞추기 하고 0점 맞추고, 자, 뜨거운 물 90도의 물로 추출하겠습니다. 네, 뜸들이기 40ml 물을 붓겠습니다. 자, 스타트 누르고 천천히 전체를 다 적셔줍니다. 나갔다 다시 한 번 더, 또 40ml. 그렇죠? 전체를 적셔주고 30에서 한 40초 정도까지 대기합니다. 뜸들이기. 자, 물량을 뺄게요. 0점 맞추고. 자, 초를 3, 40초로 가되 이 빵이 부풀다가 점점 크랙이 벌어지고 마르는 시기가 있어요. 이때 시작하시면 돼요. 할게요. 100원짜리 동전만큼 끓이겠습니다. 자, 1차 80ml. 천천히 천천히. 충격과 확산 현상 때문에 가운데에 부어도 충분히 커피가 옆으로 퍼져나가서 추출됩니다. 자, 천천히. 자, 다시 2차 추출할게요. 조금 더 굵게 해서 120ml. 원은 500원짜리만 하게. 자, 200 맞췄습니다. 자, 너무 물이 많이 빠지게 기다리지 마시고 3차 바로 할 겁니다. 2. 그리고 마지막 물량 맞추기 2. 부었죠? 이 상태에서 원하는 양이 맞춰지면, 300ml 맞췄어요. 맞춰지면 그대로 이렇게 빼줍니다.
자, 이렇게 추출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칼리타를 추출하는 방법 또는 뭐 hand drip이든 뭐 brewing이든 추출하는 레시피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맞나 틀리냐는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에게 맞는 레시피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dripper 칼리타의 추출 방법은 25g으로 40ml 뜸을 들이고요. 그리고 1차 추출에 80ml, 2차 추출에 120ml, 3차 추출에 80ml, 나머지 4차는 물량 맞추기 정도로 끝냈다. 총 300ml 정도 추출했습니다. 그리고 3분 이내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하리오보다 굵기는 조금 더 굵게, 물 온도는 90에서 95도 사이로 맞추었다. 약배전은 90에서 95도, 중배전은 85에서 89도 사이, 또한 중강배전은 80에서 84도 사이에 맞춰서 하는 것을 추천한다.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리오를 가지고 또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오씨티비의 커피 목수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